오늘은 10분 만에 뚝딱 초간단 알리오 올리오 밀키트를 소개할게요. 복잡한 준비 없이 신선한 재료로 레스토랑 퀄리티의 파스타를 집에서 즐길 수 있다니 정말 좋겠죠? 캠핑이나 홈파티에도 딱이에요. 장보기나 재료 손질 걱정 없이 맛과 편리함 모두 잡은 밀키트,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0분 만에 완성되는 초간단 조리에 신선한 재료는 기본. 캠핑, 홈파티의 완벽한 선택이 될 거예요. 실제로 드셔보신 분들 후기를 들어보면 솔직히 큰 기대 안 했는데 너무 맛있어서 놀랐다. 면도 탱글탱글하고 소스도 너무 맛있다. 재료들도 신선해서 정말 만족스러웠다. 는 평이 많아요. 특히 새우가 큼직하고 신선해서 좋았다는 의견도 있네요. 10분 만에 뚝딱 만들 수 있어서 너무 편하고 집들이 음식으로도 손색없다는 칭찬도. 다른 밀키트 제품 많이 먹어봤지만 그로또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는 정말 최고라는 극찬까지. 면도 쫄깃하고 소스도 너무 맛있고 마늘 향이 은은하게 퍼져서 너무 좋았다는 후기도 있으니 믿고 한번 드셔보세요.